주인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끝내보자. 벽난로에 불도 지피고 음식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배는 맛은 있는 편이 좋은데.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꽤 나쁘지 않은 공격 방식이었어.
선배는 그걸 한눈에 알아보시는 거군요.
뭐 기본이지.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헛!
두드려 패.
그렇게 무르진 않네.
보세요, 관리자님. 다들 역경을 이겨내고 유능한 직원이 되었어요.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어,
배는 건 즐겁네요.
탈출했습니다.
이번엔 도움이 됐을까요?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연장 솜씨가 현란하쥬. 선물 만들고 도구 연습만 하는 것이오?
거치적거리지만 마.
좀 더 잘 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런 개인적으로 몰랐네.
우리가 우세한 상황이야. 어, 그렇다고 비스킷을 꺼내 먹으면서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재미는 없겠지만 그렇게 할게요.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혼을 잃지 않은 자일지.
적들이 저녁 만찬 냄새를 맡아버린 손님들처럼 비틀거리고 있네. 한 접시 근사하게 먹여줄까?
저런 개인적으로 몰랐네.
다음 놈 나와!
역시 무르네.
환상의 세계로 들어가 보죠.
그저 한 번 휘둘러 모두 쓸어버렸구려.
재미는 없겠지만 그렇게 할게요. 환상의 세계로 들어가 보죠.
그렇게 무르진 않네.
검 덜
흙을 마실 거야? 목이 피었잖아! 다음 놈 나와!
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 오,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저런 개인적으로 몰랐네.
최고의 선택이었소, 관리자.
거치적거리지만 마.
나가서 싸워. 뒤는 내가 봐주지. 사십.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당신을 인도해주진 못해도 따뜻하게 안아줄 수는 있어요. 오, 아, 이런. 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제법 좋은 일격.
역시 무르네.
저런 실력 있는 해결사가 도시에 많아져야 할 텐데 말이야.
환상의 세계로 들어가 보죠.
더 노력해.
훌륭한 제압 성과를 낸 직원이 있군요. 효율적인 결과를 위해서 이쯤에서 관리자님이 칭찬의 말을 건네줘도 좋을 것 같네요. 물론 진심까지 담길 필요는 없습니다.
좀 더 잘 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좀 더 잘 뵐 수 있을 것 같은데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
자, 다음 놈 나와!
조금만 더 힘내자. 이제 정말 개체의 제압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
나가서 싸워. 뒤는 내가 봐주지.
흙을 마실걸?
베는 건 즐겁네요.
목이 피었자! 다음 놈 나와! 예사롭지가 않은데? 아주 작자를 내놨어!
사십. 이 정도로 나와 겁낼
적확한 한압이었소.
그렇게 무르진 않네.
다소 유리하구려.
안카리!
나가서 싸워. 뒤는 내가
다음 놈 나와! 다음 놈 나와!
사십. 이 정도로 나와 겁낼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렇게 무르진 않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역시 무르네.